자, 대략적으로 다시 한번 모집 인원을 가지고 전형 자체의 인원들을 좀 보면 이제 전체 이제 어, 인원입니다. 삼십사만 오천 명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 어, 비율이 한 사십오 점 일 퍼센트, 십오만 오천팔백 명 정도 되는 거죠. 그리고 학생부 종합이 음, 이십삼 점 육 퍼센트, 예, 팔만 천 명 정도. 그리고 논술이 삼 점 삼 퍼센트는, 그리고 이제 정시 십팔 점 오 퍼센트, 그래서 토탈 삼십사만 정도 선발합니다. 이 중에서 농어촌 전형 전국 단위 모집 인원이 했을 때 약 어, 농어촌 전형 뽑는 인원이 한 구천사백 명 됩니다. 그래서 이걸 나누면은 교과 전형이 어, 오십일 점 구 퍼센트 있는 사천팔백팔십 명 정도 되고, 학생부 종합 전형이 이십구 퍼센트 정도 해당되는 이만, 아니, 이천칠백이십오 명 정도고, 그리고 이제 정시가 약 십구 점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한 천칠백구십구 명. 예. 물론 이 인원은 아직, 어, 최종 모집 용안 기준은 아니고, 예, 모집 계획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약간 숫자는 변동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하실 필요가 있고요. 자, 여섯 번째, 농어촌 주요 대학 십오 개 대학 기준으로 했을 때 전체 인원이 어떻게 되냐? 약, 어, 이천구백오십구 명이 됩니다. 그래서 수시 모집 인원이, 어, 천구백이십사 명, 그리고 고른계 포함입니다. 어, 그래서 이거를 다시 전형별로 나누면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 한 일 점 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제 사십팔 명, 그리고 종합은 대부분 종합이죠. 어, 천팔백칠십오 명에 해당돼 가지고 육십삼 점 육사 퍼센트에 해당됩니다. 그리고 정시가 약 이 주기대, 주요대 열 대 대학 기준에 천삼십육 명에 가지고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됩니다. 음. 그러면 사실 뭐 주요대 기준으로는 어쨌든 학생부 종합 전형이 가장, 어, 비중이 높고, 그다음에 이제 정시, 교과는, 어, 홍익대만 해당되는 거죠. 예. 그리고 다시, 음, 일곱 번째를 좀 나누면은 스카이 의치안 한학수 모집 인원은 약, 어, 천팔십오입니다. 농어촌 전형 고른기에 포함해가지고, 그래서 이거를 다시, 어, 나누면은 이제 수시가 이 중에서 이제 칠백사십육 명에 해당되는, 어, 육십팔 점 구 퍼센트에 해당되고, 전형으로 보면 학생부 교과 전형이 삼 점 구 퍼센트는 칠십오 명, 그래서 의예과 이십육 명, 치, 어, 한의예과 이십이 명, 어, 약학과 이십삼 명, 수의예과 한 명입니다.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기준됐던 육십삼 점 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육백칠십일 명입니다. 그래서 의예과가, 음, 종합 전형으로 육, 사십삼 명, 치의과 열 명, 한의예과가 여덟 명, 이, 어, 약학과 이십구 명, 수의과 열네 명, 서울대가 이제 백십칠, 연대 백구십일, 고대가 백구십구 명입니다. 그리고 정시는 이 중에서 삼백삼십구 명에, 에, 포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삼십, 약 삼십일 점 일 퍼센트. 그래서 정시 같은 경우는 서울대, 연대, 고대, 의예과, 치의과, 약학과, 수의과를 했을 때 약 삼백삼십구 명에 해당됩니다. 예. 삼십일 점 이 퍼센트. 예. 그래서 이제 올해 하나 좀, 음, 약간 작년에 변해서 이 지금, 음, 변화, 스카이 의치에서, 어, 의예과 엄보군에서 약간 인원이 변동이 있다는 부분, 예, 의예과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수시 농어촌만 지원한 가는 경우는 지금, 음, 성균관대가 지금 분할로 해서, 어, 수시 정시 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앙대, 그리고 이제 홍익대, 숙명여대가, 예, 어찌됐든 농어촌 전형에서는 수시에 선발하고, 나머지는 어찌됐든 다 정시에 선발되는 거. 그래서 말씀드렸지, 어, 농어촌 전형 같은 경우는 수시 같은 경우는 이제 기회균등이나 고른기에 포함해서 선발한다는, 예, 부분.